다 떨어지죠. 알죠?
예.
좋은 인맥 싹 떨어집니다. 지금까지 연락하시는 분은 계세요. 그래도 내가 사기꾼이 아니라는 거 알기 때문에. 근데요, 여러분들 돈을 벌어주면요, 사기꾼 취급 당합니다. 그리고 고소도 당해요. 저도 고소해가지고 집어넣은 사람도 있고, 저도 그 조사도 받은 경험도 있습니다. 지금도 계류 중에 있는 것도 있어요. 다만 내가 사기꾼이 아닌 이상은 어, 사실 뭐 겁낼 이유는 없다. 근데 에, 그렇게 이제 어, 인맥이 다 끊기고 하다 보니까 사실 방법이 없잖아요. 제가 이제 사실 아름아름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굉장히 초창기에 많은 사람들을 유입했는데 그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제 이제는 없을 거다 생각하고 그래도 그래도 뭐 이것, 이것밖에 없다 해서 사실 텔레그램, 밴드, 그 다음에 이제 음, 뭐 카카오 스토리 채널, 그 다음에 페이스북, 에, 블로그는 내가 안 했어요. 블로그는 안 했어요. 그런데 그거를 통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오는 거예요. 사실 이거 튀김기 업계 이런 프랜차이즈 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접촉점이 사실 낮아요. 다른 거에 비해서는. 왜냐하면 돈 쉽게 벌라 그러지 않습니까? 이거는 처음에 우리가 어, 만들어 놓기가 힘들지 한번 만들어 놓으면 돈이 되는데 처음에 들어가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접근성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나하고 마음이 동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은 내 텔레그램에 들어와서 보다가 어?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건데? 하면서 연락이 오는 겁니다. 근데 연락이 안 온다고 여러분들이 주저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. 자, 언젠가는 반드시 나하고 코드가 맞는 사람이 반드시 걸려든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런데 그물만 같지만 낚시예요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고 좋다는 평을 하는데 처음에는 돈이 없었겠죠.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천백만 원이 카드가 됐었다면 벌써 진작에 아마 본부장 가고도 남았을 것입니다. 근데 현금이 없어. 요즘 사람들이 왜 돈이 그렇게 없는지 모르겠어요. 나도 없었지만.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힘들었지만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모든 사람을 영입을 했어요. 지금도 이제 카톡방에 지금 칠십, 한 삼 명 정도, 그분들은 다 이제 아름아름 알거나 우리 파트너분들을 통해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, 참 관심 있는 그런, 그런 분들만 모아놓은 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. 거기에 대리점 사장님들 한 이십팔 명 정도 계시고, 나머지는 다 그냥, 어, 좋아서 이게 궁금해서 한번 이제 먹고 싶어서 왔던 분들, 그런 분들을 또 이제 함께 이제 해서 내가 이제 법인을 또 운영할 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분들, 돈을 쉽게 벌 수 있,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도 그냥 간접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분, 벌고 싶어 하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면서 같이 함께 사업하는 그런, 예, 사업을 지금 지금까지 진행했는데요. 굉장히 반응 좋아요. 그리고 간단하게 유튜브, 유튜브 활동은 제가 사실 많이 안 했었는데, 어, 수세포 와가지고 좀 본격적으로 했어요. 그래서, 어, 거기에서 전화도 많이 오고 다 동영상을 봤대.
동영상을 보고 전화하고 문의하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굉장히 간단한 건데 여러분들이 어 혹시 그 굿즈 이런 거 보시면 여러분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, 제발. 우리 그 같은 진짜 형제 자매라 그러는데 왜 그렇게 안 눌러주세요?
예.
이해를 못 하겠어요, 진짜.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우리 방에 좀 많이 계시잖아요. 한 번씩 좀 이모티콘이라도 좀 날라줘, 좋아요, 어, 엄지척도 좀 해주시고 좀 제발 좀 그래줘요.
네.
우리 우리 저 김태섭 저 위원님께서 여기 계시는데 사실 제가요, 어, 저 저한테 저 잔소리 말을 좀 써가지고 올렸어요. 그래서 강퇴시켜버렸어요. <laughs> 이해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왜냐하면 저, 저는 이제 본보기를 한 겁니다. 나는 뭐 저분하고 무슨 뭐 다른 건 없어요. 그리고 저분은 또 우리 회사를 아끼는 마음에 그렇게 또 글씨를 장, 장문을 써서 올렸더라고요.
아, 이거 이것도 가면.
난 누군가 해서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저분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강퇴시켜서 지우고. 왜냐하면 제가 관리하는 방에 내 와서 잔소리하면 남들이 볼 때 어떻게 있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, 김태섭 위원장님?
저 기억합니다.
<laughs> 아, 예. 그렇게 해서 나한테 그냥 개인적으로 해서 아, 우리 저기 그 중역들 좀 이제 얼굴 좀, 좀 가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면 좋잖아요. 그렇잖아요. 개인적으로 하면 좋은데 거기다 공개적으로 올리니까 조금 상했어요, 기분이. 그래가지고 아, 우리 저 우리 우리 같은 중역인데도 불구하고 <laughs> 얕잡이 없이 <laughs> 잘라버렸어요.
다시 안 들어갑니다.
다시 초대하겠습니다.
관심 없습니다.
<laughs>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제가 이제 그렇게 이, 요, 요 말씀을 준비하려고 했어요. 그리고 제발 와서 좀 이거 좀 날려주세요, 제발. 같이 응원 좀 해주고 그래야지. 그, 어?
예.
정보만 가지고 빼가고 그러면 되겠습니까? 예, 같이 좀 협력합시다. 그래야지 우리 정인이 살아요. 같이 사는 거잖아요. 예. 자, 그러면 텔레그램 이제 안 까신 분들은 텔레그램을 일단은 어, 플레이.